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냥 편안하게 제가 갖고 있는 라켓하고 요즘에 러버를 어떤 걸 쓰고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제 라켓을 조합을 해서 라켓을 쓰고 있는지 일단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인사를 드릴 겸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장지커 슈퍼 ZLC를 쓰고 있습니다. 이게 장지커 라켓이 다들 제가 얘기를 들어보고 해도 제가 쳐봐도 반발력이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컨트롤을 하기에는 정말 힘들다고 다들 말씀하시는데, 저는 원래 그래서 그전에는 장지커에다가 조금 컨트롤적인 오메가 2X나 이런 러버를 썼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는 지인분이 러버를 추천해 주셔서 한번 써보고 있는데, 제가 써보니까 괜찮아서 지금 영상 보시는 회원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쓰는 러버는 이번에 TNT 용품사에서 신제품으로 개발한 러버인데, 프레스토 스핀 러버입니다. 프레스토 스핀 러버는 보면은 이제 예를 들면 테너지 05 러버 같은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볼을 내가 치면서 쫙 날아가는 게 아니라 내가 힘을 준 만큼만 볼이 날아가가지고 내가 이렇게 약하게도 하고 강하게도 주고, 그리고 볼이 이런 식으로 강하게 힘을 주는 만큼 이렇게 파워가 나오는 러버입니다. 그래서 저는 프레스토 스핀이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약간 테너지 64에 비슷한 프레스토 스피드 러버도 있는데, 저는 이제 스피드는 너무 잘 나가서 여기에 장지커, 슈퍼 장지커 라켓에 붙여봤더니 너무 잘 나가고 컨트롤이 안 돼서 그거는 저는 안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백핸드도 저는 이제 프레스토 스핀 러버를 쓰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러버를 항상 라켓을 세팅할 때는 항상 포핸드 백핸드를 무조건 똑같은 거를 저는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세이크핸드의 올라운드 플레이는 똑같은 포핸드와 백핸드가 똑같은 감각에 의해서 올라운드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저는 다른 회원님들한테도 무조건 어떤 러버든지 간에 똑같은 감각으로 포핸드, 백핸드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똑같은 러버를 이용하라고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조합한 라켓과 러버는 저한테는 지금 최상의 조건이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회원님들도 만약에 슈퍼 장지컬을 이용하시는 회원분이 계시다면 저처럼 이번에 신제품으로 나온 프레스토 스핀 러버를 한번 이용해 보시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제 라켓을 이렇게 이런 걸 이용하고 있다는 것을 회원님들께 말하는 것 뿐이기 때문에 이용을 안 하셔도 되니까요. 뭐 한번 이용해 보실 분들은 이용해 보세요. 그래도 백드라이브도 제가 해보면 내가 힘을 준 만큼 이 힘이 나오기 때문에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리시브를 했다가 뭐 짧은 볼 처리 같은 것도 볼이 내가 컨트롤 한 만큼 했는데 볼이 날아가거나 이러한 부분이 있다면 저는 이제 러버를 선택을 할 적에 일단은 리시브를 해가지고 이 뭐 2구 플릭이나 뭐 치키타 같은 걸 한번 해보고, 아니면 뭐 백핸드를 뭐 레슨을 하면서 계속 지속적으로 해보면서 컨트롤이 되는지 안 되는지 보고 저는 러버를 선택하고 있기 때문에 그 첫 번째가 컨트롤이고요. 두 번째가 이제 파워가 되겠죠. 파워가. 그렇기 때문에 저와 같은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저하고 똑같은 라켓으로 한번 이용해 보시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영상 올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회원님들과 인사드려서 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아프지 마시고 항상 하루하루를 감사하는 마음으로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박창규 탁구교실의 박창규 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